<laughs> 저놈 새끼들. 아, 야, 같이 가야지. 초코, 마루, 너끼리 가냐? 같이 가야지. 어이구, 초코 멋있어. 가려 좀 누구 여름아, 빨리 와. 아, 눈이 눈이 온 세상 쳤나? 아이고, 이놈 새끼들. 자, 일단은 가림막을 좀 쳐줬네. 응? 일로와, 일로와. 이렇게 밥 먹자. 아니야? 아이고, 따뜻하게 잘 자네. <laughs> 따뜻하게 잘 자네. 아이고, 기특해라. 아이고, 기특해라. 우리 럭키. <laughs> 새끼들 잘 자네. 뭘 엉덩이를 쭉 빼가 먹네, 이놈아. 이렇게 먹어? 어? 새끼야 간다? <laughs> 어? 또 올게? 어? 다시 또 올게? 새끼하고 밥 먹어, 알았지? 어? 알았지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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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 사료, 사료 저 퍼놨잖아. 응? 치즈하고 저 갖다 놨는데. 응?
아이고, 착해라. 응? 물하고 저 갖다 놨어. 가서 먹어 이제. 배 많이 고팠지? 응? 아이고, 이놈아. 응? 아이고, 잘 먹네. 손에 거 받아 먹을 수도 있어. 아이고, 많이 발전했다. 응? 응? 손에 거 받아 먹을 수도 있네. 응? 아이고, 착하다. 아이고, 착해라. <laughs> 좋아. 어? 어? 간다? 어? 간다? <laughs> 이렇게 새끼들 잘 데리고 있어라. 또 올게. 알았지? 럭키야, 럭키야. <laughs> 잘 갔어? 어? 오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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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냐. 오냐, 오냐. 오냐, 오냐. 가자, 가자. 밥 줄게. 오냐, 오냐, 오냐. 아이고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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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밥 줄게, 우리 럭키. 아이고, 눈이 그래도 다. 아니, 물 안 들어갔지? 아이고, 꼬물이들. 어? <laughs> 그래도 잘 있네. 아이고. <laughs> 다행이다. 그래도 앉아서 다행이다. 어? <laughs> 이렇게, 일로 와. 에휴, 이제는 좀 정줄 때도 안 됐나, 이놈의 새끼야. 어? 아직도 무서워? 어? 이제는 정줄 때도 됐잖아. 일로 와. 어? 좀 닦아줄게. 어? 아휴. 이제는 정줄 때 아직 안 됐어? 아직은 옆에 못 오겠어? 무서워서? 어? 자. 에이그, 오냐, 오냐. 밥 줄게. 밥 줄게. 요게 최선이야? 어? 요만큼 오는 게 최선이야? 어? 뭐라고 하고 있어? 응? <laughs> 아이고, 새끼들 이뻐라. 응? 좋은 주인 만나자. 에이구.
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목도리 풀었다 이제. 응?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착해.